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도행전 13에서 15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이 바울의 전도 여행 정말 참 뭐랄까, 늘 읽을 때마다 가슴이 뛰죠. 그리고 제가 성지순례를 예루살렘도 가봤고 이집트도 가봤고 요르단도 가봤고 뭐 페니키아 쪽도 가봤고 가봤는데 터키 쪽을 안 가봤어요. 그래서 바울 서신을 늘 읽을 때마다, 바울 전도 여행을 볼 때마다 빨리 터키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들. 삶에서 전도가 중요한데 여행 갈 생각만 하고 있고, 어쨌든 이 지도를 착 펼쳐놓고 보면 이 바울의 전도 여행이 참 얼마 되지 않은 그 짧은 시간 안에 그 한 사람이 이렇게 놀랍도록 넓은 땅에 많은 교회를 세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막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교회사적인 업적을 남기신 분이 바울이죠. 그리고 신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학적으로도 예수님 다음으로 신약 성경에서 중요한 사람이 바울이다. 신학적으로 그렇게 이제 평가를 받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자, 13장 2절을 보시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바나바와 바울을 세우라, 따로 세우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바울이 될 수 있었던 것이 바울의 어떤 개인적인 능력 뭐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성령의 주도하심, 성령의 세우심, 이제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13장 2절에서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떠나기 전에 성령께서 그들을 세우시는 장면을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드디어 이제 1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제일 먼저 가게 되는 지역이 배 타고, 4절에 보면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배로 이동하는 거예요. 안디옥에서 배 타고 바로 맞은편에, 바로 맞은편에 마치 전라남도 완도에서 제주도 가듯이 바로 앞에 뭐가 있냐면은 구브로 섬이 있었습니다. 구브로 섬이 딱 갔는데 가보니까 점쟁이가 있어요. 점쟁이가 있고 마술사 엘루마가 있죠. 이게 뭐냐면 미신에 의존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섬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미신이 더 심한데 이때 당시 대부분의 지역들이 이러한 이제 마술사를 정치인들이 옆에 끼고 이제 운명을 점치고 막 그런 미신에 의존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시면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 어둠이 그를 덮어 인자섬을 두루 구하는지라. 그래서 마술사의 눈을 어둡게 하는 그런 장면인데, 이게 그 시상시의 모습을, 영적인 모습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어둠의 시대. 결국에는 그 눈이 벗겨지는 것은, 바울이 눈이 벗겨지는 것은 예수의 부활하신 예수님의 빛을 비침을 통해서 그 눈이 벗겨졌듯이 이 시대의 어둠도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때 빛이 물러가고 어둠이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한 이제 구브로에서의 일이 있고 13장 16절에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이동을 해서 바울이 설교를 합니다. 어디에서 설교를 하냐면 회당에 들어가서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14절 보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회당은 누가 있는 거예요? 시나고그는 누구의 교육 공간입니까? 바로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 남자 10명 이상만 되면은 무조건 시나고그를 지었죠. 그래서 거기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 전략적으로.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봤지만 지금 계속 회심했던 이방인들은 단순한 이방인들이 아니라 경건한 이방인들이었어요. 보통 학자들이 로마 시대 당시에 1세기 당시에 이러한 경건한 이방인, 막 헬라 문화와 뭐 로마 문화 자체가 너무 퇴폐적이고 뭐 잔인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 마음속에 양심이라는 게 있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일신을 믿었던 유대교가 되게 고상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가 가지고 있는 그 깊은 철학적인 또 신학적인 또 윤리적인 그런 내용에 매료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에서 얘기를 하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했던 뭐 경건, 뭐 구제, 기도, 금식 이런 것들도 고넬료처럼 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런 이제 경건한 이방인들이 회당에 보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앉아 있지만 마치 성전 구조처럼 이 성전에도 이방인들의 뜰이 있지 않습니까? 저 뒤쪽에는, 여기 구원받은 자리는 못 앉지만 저 뒤쪽에는 참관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회당 가서 복음을 전파하면 누가 있다? 일단은 유대인들이 있고, 그리고 뒤엔 누가 있어요? 이방인들, 경건한 이방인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전도를 되게 전략적으로 한 거예요. 예? 그냥 막 나가서 그냥 다 그냥 막 지나가는 사람 잡고 물론 이제 그렇게 해도 되지만은 이때 당시 이제 그렇게 바울은 전도하지 않고 일부러 회당에 찾아가서 하나님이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너희들이 알고 있는 지식의 성취, 그거는 구약 약속의 성취가 예수다. 그게 그걸 증명한 사건이 부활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13장 16절부터 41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은 얼마나 부활을 많이 강조하는지 30절 보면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리셨다. 31절 그래서 우리가 증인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33절 보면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수동태죠. 예수님께서 누워 계시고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사건, 그게 이제 부활인 겁니다. 34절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37절 보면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니까 부활을 얼마나 강조하지 모릅니다. 부활의 복음을 강력하게 회당에서 전파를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믿는 자마다 38절에서 39절에서 믿는 자마다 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성취하신 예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잘 보세요. 마치 홍해 바다가 쫙 갈라지듯 이쪽에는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복음이란 건 늘 그렇죠. 복음이라는 게 늘 그렇게 우리를 당혹시키면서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두 개의 반응을 나타냅니다. 근데 이 믿는 자의 편에 누가 있다? 그 회당 안에 구원의 자리에 들어오지 못한 그때 당시 경건한 이방인들, 그리고 왼쪽에 믿지 않는 자에 누가 서요? 유대인들. 이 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45절 보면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제 공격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48절 보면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데는 다 믿더라. 그러면서 이방인들은 좋게 반응하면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을 향해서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바울의 전도가 상당히 전략적이었다는 사실을 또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결과로 이제 점점 이제 처음에는 바울이 이방인 유대인, 어떻게 보면 유대인 중심으로 사역을 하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유대인들 다 퍼져 있었으니까. 그런데 46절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이거 누가 유대인들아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그래서 결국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있었던 13장 46절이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촛대가 안디옥 교회로 향하듯 이제 유대인들을 향한 전도의 방향이 이제 이방인들을 향한 전도의 방향으로 촛대가 옮겨지듯 그렇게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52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그러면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었던 그 놀라운 또 부흥의 사건, 그걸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4장에서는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의 이야기가 있는데, 뭐 또 여전히 이제 유대인들은 계속 바울을 반대하고, 그리고 또 이러한 헬라 지역의 특징은 뭐냐면은 미신 상태. 12절 보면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그래서 바울이 막 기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그리스 신인 줄 알고 막 제우스다 이러면서 막 절하고 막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미신으로 가득한 거예요. 응? 앞에 구브로도 마찬가지고 이 시대가 미신으로 가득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의 시대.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예수의 밝은 빛을 비추어서 눈을 열어줘야 되는 그런 절박한 시대. 그게 바로 이 시대였다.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너무 정확하게 오신 것이고, 그리고 성령께서 차곡차곡 그의 사람들을 준비해가면서 한 사람을 통해서 순식간에 복음을 이 동방 지역과 또 앞으로 보게 될 테지만 그 지역 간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서 교회가 확 일어나게 하고, 그 교회들이 또 부흥해서 또 나중에 로마까지 삼켜버리는, 결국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시대가 도래하고 <laughs> 다니엘의 예언이 다 맞잖아요, 그죠? 참 놀라운 이 교회 역사를 보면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발목 잡는 인간들이 있죠. 15장 1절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이 발목 잡는 인간들. 뭐요? 할례의 복음. 바울이 가서 목숨을 걸고 루스드라에서는 돌에 맞아가지고 머리가 터져가지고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갖다 버렸는데 또 일어나가지고 더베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게 그게 바울이었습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데 15장 1절에서 보니까 유대로부터 어떤 인간들이 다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보수파 그리스도인들, 이 사람들이 바울이 전도한 그 지역으로 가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기에서는 안디옥이, 장소가 안디옥일 겁니다 아마. 어쨌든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교회로 가가지고 또 뭔가 자기들이 아마 예루살렘 교회에서 왔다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오늘 우리도 무슨 무슨 총회에서 왔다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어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어떤 대형교회 뭐 그런 이름으로 왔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내세우면서 모세의 율법도 중요하다, 믿음도 중요한데 할례도 받고 절기도 지키고 율법을 좀 지켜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할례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논쟁들이 일어나가지고 총회가 열렸습니다. 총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총회가 열렸습니다. 무슨 말이 맞냐? 모여서 한번 교회 지도자들이 자꾸 이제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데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한번 정리를 하자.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교회에서 오고 그 주변에 있는 큰 교회, 그다음에 안디옥 교회에서도 오고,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오고, 이렇게 큰 교회들이 모여가지고 정리를 합니다. 그래도 회의 결론이 뭐냐면 우음목피라고, 우상에 목매어 죽인 거, 그다음에 음행하는 거, 그다음에 우상 숭배하는 거, 그다음에 목매어 죽인 음식, 그다음에 피째 먹는 거, 이렇게 네 가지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거는 좀 자제하도록 우리가 권고를 하자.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다시 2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거 이제 내일 읽어보게 될 본문이죠. 오늘의 적용입니다. 우리가 최소한 성령님이 가시는 길을 막는 사람은 좀 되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참 보면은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옳지 않을 수 있어요. 늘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교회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그 이리저리 이제 뭐 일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그런 거 없어요. 예. <laughs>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없어요, 사실.
우리가 늘 그러한 좀 열린 지혜로움을 가지고 정말 복음으로서 완성된 것이 무엇인지 그런 자유로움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 응? 어떻게 우리가 생명을 살릴 것인가. 그걸 위해서 우리가 우리 모든 것을 다 사용할, 응? 우리의 이성, 우리의 뭐 재정, 또 우리의 시간, 우리의 어떤 가치관까지 다 사용하셔서 유연하게 물처럼, 그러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하시는 그 성령의 자유로우심, 그런 것을 막지 않고 우리를 통해서 마음껏 흘러가도록 그렇게 우리가 좀 내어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1차 전도 여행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서 그 유대인들의 모습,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 참 못난 모습들을 참 계속 보고 있는데, 참 그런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인지 아닌지, 우리가 정말 성령님의 발목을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닌지, 참 그런 참 우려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자유로움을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마음껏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